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미국 주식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어, 종목명이 파이어플라이 에어로스페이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우주 관련주겠죠. 지금 화면으로도 보시겠지만 우주 발사체 사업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이노스페이스의 사업 영역과 어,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미국으로 넘어가면 로켓랩이 대표적으로 이러한 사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대형 발사체 사업으로 가면 스페이스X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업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데 이 종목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달 탐사 관련된 우주 관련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와서는 일 점 이조 원 규모의 사이텍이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하면서 미국이 골든돔 프로젝트로 한 오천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한 이십 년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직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우주 방산 기업으로도 이제 발돋움할 수 있는 기업이 되었는데요. 최근에 나스닥 상장한 이후에 하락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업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회사의 간단한 개요를 좀 보면 현재 주가는 이십구 점 팔팔 달러 정도 됩니다. 애프터마켓에서 살짝 오르긴 해서 지금 삼십 달러 돌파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고요. 시총 규모가 많이 빠지긴 했는데도 사십삼 점 팔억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원 단위로 환산을 하면 육조 이천육백억 원 정도 되는데 금액 자체는 굉장히 큰 규모지만 미국 시장이다라고 우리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규모의 종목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좀 많이 빠졌고요. 이따가도 차트를 보겠지만 간단하게 한번 지금 흐름을 보면요. 상장 당시에는 칠십삼 달러까지도 갔었던 종목입니다. 칠십삼 달러였던 게 지금은 이십구 달러대까지 떨어졌고요. 최근 들어와서 보면 최저점이 이십육 점 공오 달러였죠. 최근 들어와서 이렇게 급락을 했었던 이유를 살펴보면 최근에 로켓 발사가 한번 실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록히드 마틴 탑재체를 실은 우주 로켓이 사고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주가는 급락을 했죠. 그래서 그날 하루에만 이십 퍼센트 급락을 했던 거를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런 일들이 있은 뒤로 주가는 지금까지도 계속 이렇게 눌려 있는 상태입니다. 바닥권이기 때문에 부담은 없긴 한데 미국 주식이다라는 어, 특징을 생각해 볼 때 지금이다라고 해서 더 떨어지지 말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매물대는 어, 지금 바닥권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신규로 만약에 진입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크게 뭐 부담이 되진 않지만 그렇다고 빠지지 않는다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 어, 이런 성격을 보여주는 종목이다라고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회사 개요로 좀 들어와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회사는 우주 그리고 발사체 사업 그리고 방산 쪽으로도 이제 사업 영역을 추가했기 때문에 방위 기술 회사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launch라고 나오는데 이게 발사체죠. 그리고 발사체 사업과 spacecraft가 뭡니까? 우주선이죠. 그래서 우주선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기술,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뭐 나사라든지 미국 국방부 뭐 이런 쪽으로도 연결이 돼 있고요. 대표적인 사업군이 제품군으로 보면 알파와 이클립스 뭐 등이 있는데, 자, 이거는 이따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재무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익계산서로 들어가서 분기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달러 기준이기 때문에 알아보기 쉽게 원화 단위로 좀 환산을 해볼게요. 어, 매출액을 먼저 보겠습니다. 실적은 당연히 뭐 적자 유지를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매출의 어떤 성장을 좀 보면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아무래도 우주 관련 사업들이 한번 수주가 발생할 때마다 규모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겠죠. 수주가 몰리는 그 계절적인 요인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특징들이 매출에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나온 분기 같은 경우는 팔백육십구억 원 정도도 나온 반면에 나오지 않는 분기에는 백십구억 원 정도밖에 매출이 나오지 않는 이런 편차를 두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순이익을 보시면 순이익은 계속 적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적의 전환을 우리가 당장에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우주 섹터 자체가 아직까지는 기대감만으로 좀 올라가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시간을 두고 좀 봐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냥 일반 달 탐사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기업들, 대표적으로 미국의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있죠. 이런 기업들과는 조금 차이점을 두는 게, 이 회사는 최근에 일 점 이조 원을 들여서 이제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 어, 사이텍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어느 정도 매출이 좀 나오고요. 방산 쪽이기 때문에 실적이 찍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앞으로 무언가 긍정적인 흑자 전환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발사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우주 택배 서비스 아닙니까? 그래서 인공위성을 우주 궤도로 안착하고 싶은 그런 수요자들에게 배달해주는 우주 발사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현금 흐름표를 보시면 순이익을 보면 분기 실적 단위로 순이익을 보면 순이익은 계속 적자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기당 뭐 삼천삼백억 원 적자가 나올 때도 있고 팔백오십구억 원 적자를 기록할 때도 있고, 최근 이 분기에는 천칠백칠십이억 원 정도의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투입비가 계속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업인데, 현금은 어떻게 되고 있냐? 현금의 흐름을 좀 보시면 현금의 변화량이 최근 들어와서는 현금액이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주식의 발행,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금을 계속 투입을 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고, 지금까지는 뭐 실적에 있어서 우리가 큰 기대감을 줄 만한 그런 수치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사업들 그리고 수주 뉴스 어떤 계약들이 나오는지 이걸 우리가 계속 예의주시해봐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사이텍이라는 회사에 대한 인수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최근에 시월 칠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이 사이텍이라고 하는 방산기업이죠. 자, 이쪽에 일 점 이조 원 규모로 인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금 플러스 자신의 주식을 활용해서 인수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서 주목하는 건 미국의 골든돔 미사일 방어체계, 자, 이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 내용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제안한 미사일 방어 프로그램 골든돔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핵심 파트너로 떠오를 가능성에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 사이텍의 사업이 이런 것들에 포커스가 돼 있다는 거죠. 이 골든돔 프로젝트를 소개를 하는데 향후 이십 년 동안 총 삼조 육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백팔십사조 원 규모입니다. 이게 뭐 이십 년 단위이기 때문에 일 년 단위로 따지면 일 년에 한 이백오십조 원 정도를 투입을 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일 년에 이백오십조 원이라는 규모 자체가요, 이게 엄청난 규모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한 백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 이 전체 예산이 칠백조 원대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에 거의 삼분의 일이 넘는 금액을 이 골든돔 프로젝트 여기에 국한해서 투입을 하기 때문에 이 미국 시장의 우주 규모가 얼마만큼 큰지에 대해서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아보는 파이어플라이가 자, 이쪽에 집중하고 있는 사이텍이라는 회사를 일 점 이조 원 규모로 인수를 결정했다라는 내용에 어, 이 시장에서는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주목을 받은 건 이 파이어플라이가 인튜이티브 머신스를 이어서 어, 두 번째로 민간 달 탐사 기업이 달에 착륙을 성공했던 그런 기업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파이어플라이는 안정적으로 착륙을 했어요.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최초이긴 하지만 이들은 착륙 당시에 약간 삐딱하게 착륙을 해서 주가도 삐딱하게 흘러갔지 않습니까? 근데 파이어플라이는 어, 이 블루 고스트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안착한 뒤에 그 다음 이제 조사 임무도 완성적으로 수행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기대감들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이번에 인수한 사이텍에 대한 회사 이 사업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업 내용을 보시면 미사일 조기 경보 시스템, 우주 감시, 추적 도구, 국방 정보 분석 시스템 등을 개발한다. 미국 정부 국방기관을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다. 자, 이 내용은 뭐겠습니까? 국방기관, 미국이 얼마나 이 국방에 대한 보안, 이 내용에 대해서 어, 긴밀하게 다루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예민한 사업에 포커스가 돼 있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만큼 블루오션의 영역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이쪽에 포커스가 돼 있는 사이텍이라는 회사를 파이어플라이가 인수를 하게 됐다라는 부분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되고, 파이어플라이의 현재 씨이오는 제이슨 킴이라고 하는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름도 킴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국뽕이 차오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뭐 어쨌든 미국인이죠. 제이슨 킴. 자, 이분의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친숙하죠. 지금도 여러분들 지나가시면 뭐 인근 마트나 뭐 인근 미용실 이런 데서 봤을 법한 그런 얼굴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한국인이다 라고 볼 수 있는 얼굴입니다. 하지만 미국인이죠. 한국계 미국인. 자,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알파 로켓 발사체가 이렇게 발사하는 장면을 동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로켓 발사 사업을 하고 있고요.
세부 스펙을 좀 보시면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내부 구조가 이렇게 보이는데 사실 뭐 저는 이걸 봐도 어, 뭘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대략 사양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일단 제가 알아볼 수 있는 건 저궤도 어, 구간 쪽에 포커스가 돼 있다. 그리고 일 톤 이하를 수송을 하는 로켓 발사체다라는 정도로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을 하는 게 미국의 스페이스X죠. 스페이스X는 팰컨 나인을 통해서 대형 발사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점이 뭡니까? 가격이 싸다라는 장점이 있겠지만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팰컨 나인은 대량 수송이기 때문에 이 안에 탑재체가 꽉 차기 전까지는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뭐 길게는 일, 이 년까지도 이게 발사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가장 먼저 계약을 한 고객의 입장에서는 발사가 될 때까지 일, 이 년 동안 그냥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리스크가 있는 반면에 소형 로켓은 기다리는 시간들이 굉장히 단축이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특별히 파이어플라이가 주목을 받는 건 굉장히 대응이 빠르다. 그리고 빠른 준비 기간, 빠른 발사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팰컨 나인과 같은 대형 발사체보다 어, 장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또 뭐겠습니까? 자, 팰컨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일정 포인트에 모든 위성들을 이렇게 떨궈주면 각자가 나름대로 이동 수단으로 거기서 자신들이 원하는 궤도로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번거로움들이 있는 거죠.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리스크와 어, 비용들이 발생합니다. 시간적인 비용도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자 소형 발사체들은 각각의 고객 수요자들이 원하는 궤도에 최적화된 위치까지도 어, 이렇게 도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가격은 비쌉니다. 대형 발사체에 비해서 가격은 비싸지만 이런 것까지 고려해 봤을 때는 최근 들어와서 초소형 위성, 저궤도 위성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거를 배달해 줄 수 있는 수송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은 몇 군데가 안 돼요. 지금 말씀드린 미국의 대표적인 스페이스X가 있고요. 그리고 로켓랩이 이런 사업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로 오면 유일하게 지금 이노스페이스가 이걸 하기 위해서 상업 발사를 앞두고 있는데 이마저도 계속 지연이 되면서 아직 성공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로켓 발사체 사업의 이 공급자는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 수요는 폭증하고 있는 사-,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업이 앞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로켓랩의 차트를 보겠지만 로켓랩이 지금 차트 흐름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로켓랩을 놓치신 분들의 경우에 우리나라의 이노스페이스를 투자하기에는 좀 뭔가 리스크가 있는 것 같고 이미 성공 사례를 갖고 있는 상장사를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파이어플라이가 너무나 적합한 투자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high risk high return은 여전하다. 백 퍼센트 안전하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자, 이 회사도 어, 최근에 몇 주 전에 주가가 이십 퍼센트 급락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없겠지만 사업을 이미 하고 있다라는 관점에 있어서는 뭐 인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통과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자처로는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 라고 좀 메리트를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홈페이지를 조금 더 찾아보시면, 어, 이렇게 다양한 뭐 관련 세부적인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홈페이지 메인을 들어가시면요, 지금 보이는 화면이 이게 달 착륙 당시의 사진입니다. 이 블루고스트라고 하는 착륙선이 성공적으로 착륙하는 모습들. 아, 좀 경이로워요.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정말 미지의 영역이기도 한데, 어, 인류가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이게 국가 주도가 아니라 민간 기업이 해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좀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이 회사의 전체적인 뭐 사업 수익 모델들을 좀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지구죠. 지구 여기 저궤도 구간에 아까 말씀드린 알파 로켓 그리고 이클립스, 자, 이런 수송체들이 활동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중궤도를 넘어서 고궤도, 여기가 지금 고궤도죠. 고궤도 쪽으로 들어가면 엘리트라라고 하는 또 다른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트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위성 데이터라든지 또 궤도에서 뭐 촬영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imaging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블루고스트는 달에 착륙을 했죠. 그래서 이 딥 스페이스 사업 영역까지도 갔을 때 여러 가지 탐사 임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촬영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뭐 그런 사업들을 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키워드를 보시면 이클립스, 뭐 알파, 그리고 엘리트라, 블루고스트, 이게 다 파이어플라이에서 만드는 기체들입니다. 로켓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아까 말씀드린 사이텍을 인수했기 때문에 방위 사업이 여기에 추가가 되는 겁니다. 방위 사업은 구체적으로 골든돔 프로젝트가 부각을 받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파이어플라이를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 요약이 되실 것 같아요. 이러한 사업을 하고 있고 이러한 기대감들이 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앞으로는 어떤 프로젝트가 준비가 돼 있냐, 예정이 돼 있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알파 에프엘티에이 공공칠 이제 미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TechSat 이렇게 이게 영어를 번역을 한 거라 조금 어색하긴 한데 보면 록히드 마틴 쪽의 프로젝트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록히드 마틴이고요. 시작 일자가 언제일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런 사업들이 예정이 돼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엘리트라 미션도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 그 중궤도 이상 넘어갈 때 해당되는 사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이제 시험 비행이 예정이 돼 있다라고 알 수 있고요. 빅터스 헤이즈, 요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면 발사체가 알파 로켓이에요. 그죠? 아, 이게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 고객 이거 누구죠, 여러분? 진정한 이상현상 이런 고객이 있습니까? 예전에 인튜이티브 머신스도 번역을 하니까 직관적인 기계라고 번역을 해서 어, 굉장히 좀 이게 좀 어려운데 이거 영어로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도대체 진정한 이상현상이 뭘까요? 아, True Anomaly. 네, 이거 무슨 <laughs> 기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네, 진정한 이상현상 True Anomaly라고 하는 고객을 통해서 어, 이런 프로젝트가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네, 여기에 뭐 탑재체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탑재체를 싣고 이 알파 로켓을 쏘는 그런 미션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알파 로켓 미션이 또 나사를 통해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뭐 시작 일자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내년쯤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여기는 위성이, 환경위성이 실릴 예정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거 침골, 이거 침골이 뭡니까 도대체?
뭐 이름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요런 어, 앞으로의 미션들이 이렇게 쭈루룩 다 이어져 있고요. 대부분 고객사들이 미국 기업들이죠. 나사, 록히드 마틴 이런 기업들을 중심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좀 관심이 가는 게 이거죠. 블루 고스트 미션 투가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성공을 했는데요. 달 뒷면에 이번엔 도전을 한다라고 해요. 달 뒷면은 좀 난이도가 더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달 뒷면 쪽은 또 나름의 미지의 영역이고, 대부분 최근에 달 탐사가 달 뒷면을 포커스를 하고 있는데 이쪽으로도 내년에 지금 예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미션들이 준비가 돼 있고, 뭐 블루 고스트 미션 쓰리까지도 이렇게 예정이 돼 있습니다. 포까지도 예정이 돼 있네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주식은 계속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급부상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끝으로 어, 영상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파이어플라이 에어로스페이스의 차트의 흐름입니다. 딱 봐도 바닥권이에요. 굉장히 많이 두드려 맞은 상황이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사십 달러대가 제가 알기로 공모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상장 당시에는 칠십삼 점 팔공 달러까지 고점을 기록한 뒤에 어, 상장일 다음부터 쭈루룩 계속 빠졌어요. 한 번도 오른 적이 없죠. 계속 빠지다가 잠깐 부각을 받는가 싶더니 어, 최근 들어와서는 어, 장중 주가가 이십 퍼센트대 이렇게 급락을 했었던 날도 있습니다. 이날인 것 같습니다. 어, 이날 이 주 전쯤이죠. 그래서 이때 그 발사 실패 이후로 주가가 한번 급락을 한 뒤로 이십육 점 공오 달러 최저점을 기록한 이후에 삼십 달러 이하에서 지금 가격이 머물러 있는 시점입니다. 뭐 떨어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오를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좀 어느 정도 보이는 차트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좀 투자자들의 관심이 좀 모여지고, 어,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발사체 사업을 하고 있는 상장사가 많지가 않아요. 스페이스X는 상장을 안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우주 발사체 사업을 투자하려고 테슬라를 투자하기엔 너무 거리감이 있고, 스페이스X는 뭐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로켓 발사체는 로켓랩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시죠. 로켓랩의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 어, 엄청난 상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게 월봉 차트로 보셔도요, 신고가예요. 역사적인 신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 흐름인데, 로켓랩은 이미 ten bagger가 나왔어요. 그래서 ten bagger가 나온 종목을 성장성을 보고 지금 투자하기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우주발사체 사업을 하고 있는 오늘 알아보는 파이어플라이를 투자하기에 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을 내가 감내할 수 있다. 어, 그러한 차원에서 여러분들의 비중을 신중하게, 어, 고려하셔서 투자를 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투자처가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책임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저는 매수 추천이 아니에요. 소개를 해드리는 차원이기 때문에 간혹 주가가 일시적으로 막 급락이 오면 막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막 그 너 때문에 샀는데 물렸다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책임과 결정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으면 투자하시는 거고, 그게 싫다 하시면 투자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매력이 있는 종목은 분명하다. 그리고 단순히 우주발사체 사업만 하는 로켓랩과는 달리 얘는 달탐사도 하고 있어요. 달탐사만 하고 있는 인튜이티브 머신스와 달리 얘는 어, 방위사업도 같이 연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발사체 사업, 그리고 달탐사 사업, 그리고 방위사업, 이 세 개를 다 갖추고 있는 파이어플라이인데 주가까지 지금 급락을 한 시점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우리나라로 넘어와 보면 어, 비슷한 우주발사체 사업을 하고 있는 게 이노스페이스입니다. 자, 이노스페이스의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면 얘 또한 굉장히 바닥권에 있어요. 그래서 어, 얘도 저점 매수로 가능하지 않는가라고 접근하실 수는 있겠지만 최근에 유증 이슈가 있어서 한번 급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만원대까지 이렇게 급락을 한 뒤에 지금 어, 많이 상승을 한 상황이긴 합니다. 상업 발사를 이제 내년 초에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또 연기가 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어, 변수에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변수 노출을 좀 꺼려 하시고, 네, 우리나라 우주시장 규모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뭐 대표적으로 컨텍 같은 기업도 우리나라 기업이고 우리나라 제주도 같은데 뭐 지상국을 설치를 했긴 했지만 포커스가 우리나라가 아니라 해외입니다. 그래서 북미 중심으로 지금 어, 매출을 계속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주시장은 지금 어, 국가 주도에서 민간 주도로 어, 뉴스페이스 시대로 지금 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규모를 바라보고 있는 쪽보다는 아무래도 글로벌 그쪽 시장을 타겟하고 있는 사업을 바라본다. 자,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 파이어플라이가 적절한 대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주가가 어느 정도 좀 매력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지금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수익은 십 배, 주식은 쉽게 될 수 있도록 텐선비 남윤택이 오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즘에 최근에 수익이 좀 괜찮아서 수익 인증 올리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뭐 저에게 고마움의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좀 간혹 계셔서 어, 저도 굉장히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뭐 후원을 받아서 기쁘다기보다 뭐 없진 않습니다. 뭐 조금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어, 투자자로서 계속 거듭나는 모습들을 어, 저도 최근에 김 대표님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보람을 느낀다라고 서로 이렇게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어, 여러분 잘하고 계시고요. 앞으로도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도 여러분들을 도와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